42살이었어요, 40에서.
아이고, 예,
네. 그리고 운동도 좋아하고, 네, 너무 모든 운동을 잘했어요.
예,
그래서 저희 아들의 건강에 대해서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는데, 갑자기 좀 몸이 안 좋아서 검사 받으러 갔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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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검사 결과가 대장암 4기라는 거죠.
예,
대장암 4기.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암 치료, 뭐 케미칼 치료, 뭐 표적 치료 이런 거를 받다가 8개월을 살지 못하고, 네, 2년 전 10월 9일 날 네, 부름을 받고 하나님 앞으로 갔죠.
예, 예,
처음에는 뭐 제가 그냥 모든 사람이 그런 것처럼 기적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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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도에도 불구하고 나아지는 모습이 보여지질 않더라고요.
예,
3, 4, 5, 6, 7 계속 여러 가지 치료를 하는데, 제 아내는 가서 아들 곁에서 한 넉 달 동안 도와주기도 했고, 저 혼자 있었는데 8월 초순에 아침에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예, 네, 예, 네,
한 번도 그런 생각 안 했어요.
예, 예,
난다고 생각을 했고 기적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제 아들에게 기적을 주시면 제가 설교자인데 다니면서 얼마나 많이 자랑하겠느냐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그날 아침 혹시 하나님이 부르시면 어떡하나, 그리고 내 아들이 정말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갈 준비가 되어 있을까, 그게 딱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몇 번 이렇게 주저하다가 기도하고 아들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네,
난 하나님이 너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을 아직도 믿는다.
예,
그러나 아들아, 결국 사람이 이 세상을 다 떠나는데 혹시 하나님이 부르신다면 아들아, 너 준비되어 있느냐?
네,
하나님 만날 준비. 잠깐 이렇게 침묵이 전화해서.
예, 예,
그래 웃더라고요. 아빠, 그거는 염려하지 마라.
음,
아빠 때문에 내가 예수님 영접했고 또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로 지금까지 살아왔고, 나 요새 주님 앞에 한 가지만 늘 밤낮 말하고 있어. 뭔데? 그러니까 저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그리고 아빠, 내가 주님께 집중하니까 차라리 마음이 편해. 너무 편해. 내가 이렇게 자유한 때가 없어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살든지 죽든지 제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게 8월 초였는데, 그리고 뭐 두 달 채우지 못하고 부름을 받았죠.
예.